목도 한번 돌리고, 자, 한번 돌려보고, 어우, 한번 이렇게 쑥쑥쑥. 야, 새학기 이 주차 잘 보내셨나요? 우리 옆에 친구들 또 위로하고 격려하고 인사 한번 나눠볼까요? 야, 한 주간 고생 많았다. 야, 야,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유, 얼마나 애썼니? 내가 다 안다. 어, 그래. 아이고야, 반가워, 반가워. 그리고 우리 어, 목사님 왠지 지난번에 그 수림이 목사님 그 자가격리할 때 수림이 떠나보냈는데 어, 내 마음으로 떠나보내지 않았거든. 오늘 왔어. 우리 수림이한테도 반갑다. 으! 어우, 계속해서 온라인으로 말씀 읽기도 같이 하고 또 집은 멀리 있지만 오늘 이 먼 거리까지 또 찾아준 우리 수림이 너무 감사해요. 어, 뿐만 아니라 우리 서연이가 어제 진짜 우리 학교 찾아 신앙 찾아 이쪽으로 이사 왔어. 우리 서연이도 우리 박수 한번 쳐줍시다. 요! 이야, 어, 지금 <laughs> 뒤에서 선생님이. 자, 목사님 오늘 아침에 왠지 마음이 뭉클하네요. 어, 뭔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청소년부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예배의 자리를 쉽게 포기하고 있는 현재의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 친구들 저 예배 드려도 돼요? 예배 드려도 돼요? 이 질문이 얼마나 내 심장을 진짜, 아, 목사님 정말 심쿵했어. 너희들 그런 문자 줄 때마다 목사님 예배 드리러 가도 돼요? 그럼 그럼 음, 대신 케이에프 구십사 쓰고 와. 그지? 단디 쓰고 와. 단디 쓰고 와. 음, 여러분의 그런 예배를 지켜내기 위한 그 마음이 참 어른들에게 도전이 되고 또 은혜가 됩니다. 여러분 너무 고마워요. 자, 좋습니다. 오늘은 제사장의 옷, 제사장의 옷이라는 아주 어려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해보고자 합니다. 노트 딱 펴고 오늘은 성경 공과 딱 펴보세요. 웬일이야, 뭔 그림이야, 이거 뭔 낯선 옷이야 그러는데요. 여기에도 보니까 의미가 있더라고요. 자, 우리 주원이도 이제 일어나세요. 이제 이제 노트 줬잖아. 오늘 중학교 이 학년들 우리 노트 하기로 했어. 근데 주원이 이해는 해요. 제일 먼저 와가지고 오늘도 예배 세팅 열심히 해줬어요. 너무 고마워요. 자, 여러분 이번에 본문이 딱 주어졌는데 우리 전부서 목사님 전도사님들이 딱 이렇게 멘붕이 왔어요. 오! 우리가 성막과 성소는 막 그려가면서 신학교에서 엄청 열심히 배웠는데 막상 제사장의 의복은 그냥 휙 지나갈 때가 많았던 거야. 그래서 목사님도 오늘 본문을 처음 다뤄봤어. 어머야, 내가 읽기는 했지만 설교는 처음 해보는 거야. 목사님 이십 년 사역 평생에 처음으로 제사장의 의복을 딱 오늘 전하게 되어졌는데요. 근데 엄청나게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어렵지만 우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해해요. 여러분 힘들어하는 거. 목사님들도 이 부분은 굉장히 낯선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같이 한번 우리 해봅시다. 아셨죠? 자, 오늘요 그 이십칠 장까지는 어떤 내용이 나면요, 이제 출애굽했잖아요. 출애굽해가지고 광야에서요, 하나님께서요, 너네 이제 예배하는 백성되라, 예배드려라. 더 이상 노예 근성, 세상 쫓아가던 거, 맨날 그렇게 남 눈치 보던 거 내려놓고 당당하게 하늘을 향해 예배드리는 민족으로 변화되어라. 그래서요 예배를 위한 그 모든 환경들을 세팅을 해주셨어요. 성막은 이렇게 지어, 음, 성소는 이렇게 지어, 법궤는 이렇게 지어. 마이크 조금만 높여주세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디자인을 설계를 해주시고요. 특별히 어, 사람들에게 지혜의 영을 부어주셨대요. 그 만들 수 있는 재능을 부어주셔서 그 정교한 작업들을 다 해내게 해주셨어요. 그러고 나선 이제 어 뭔가 이렇게 뭔가 환경을 구성해 딱 주시고는 이십팔 장에 이제는 이 예배 처소를, 이 예배당에서 예배를 집례할 사람에 대해서 얘기할 거야 그러는데 그 사람의 어떤 자질이나 그 사람의 어떤 막 특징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뜬금없이 뭘 말씀하셔요? 옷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셔요. 목사님은 조금 의아했죠. 음, 뭐지? 우리가 보통 보면은 정결하게 행하라, 절제하라 이랬는데 오늘 이십팔 장에 보면은 우리가 알던 하나님이 아니에요. 아니 무슨 요즘으로 따지면은 뭐 제사장 예배를 집례하는 사람이니까 목사님? 목사님 의복이 뭐 이렇게 화려해야 돼? 보석을 막 열두 개를 붙여. <laughs> 목사님 여기서 막 번쩍번쩍 막 보석 붙이고 나타났다 생각해봐. 어머 어머 목사님 부담스러워요. 막 이러겠지, 그지? 응. 아니 왜 이렇게 의복에 목숨을 거시나? 근데 오늘 보면요, 하나님이 진짜 제사장 옷에 목숨을 거셔요. 엄청나게 심혈을 기울이시는 장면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도대체 왜 그러는 것인가? 일단 이십팔 장 일 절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자, 최초의 제사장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죠? 아론과 네 명의 아들들인데요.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여기 대제사장이라는 말은 없지만 오늘 이 이십팔 장에서는 대제사장의 의복, 특별히 아론을 콕 찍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아론을 위한 옷이야. 나머지 네 명의 아들은 심플하게 갈 거야. 그런데 아론, 너는 특별히 대표성을 띈다. 대제사장이다. 너를 위해서는 의복을 특별하게 만들어 주겠다. 응, 그러면서 이 절, 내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굉장히 옷에 막 신경을 쓰고 있는 그런 하나님의 손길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영화롭게 할 거야. 아름답게 할 거야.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사람들의 신분은 뭐였죠? 애굽에서 노예였죠. 꼬질꼬질하고 뭐 옷에는 신경도 안 써봤는데 갑자기 영화롭고 아름답게 한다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옷에 신경을 쓰시나? 자, 삼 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근데 그 옷도요, 보니까요 어떻게 만들게 하신대요? 하나님께서 콕 집은 사람들에게 지혜의 영으로 채운대요. 삼 절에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 밑줄 쫙 그어보세요. 이거는 중요한 건 아닌데요. 목사님이 이걸 두고 기도가 나오게 되더라고요. 와, 하나님, 우리 아이들 지혜로운 영으로 채워주세요. 그러한 마음들이 나왔어요. 보니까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정교한 작업도요, 인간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이 영을 부어주셔야 하는 거더라고요. 목사님이 주중에 저기 아람누리 선유리 데리고 거기 미켈란젤로, 라파엘로, 레오나르도 다빈치 그 르네상스 삼 대 거장 특별 전시회가 있었어요. 갔는데 그냥 아이고 선유리 비대면 수업하길래 아이고 집에서 콕 하면 답답하다 해가지고 가봤는데요. 아, 되게 은혜로웠어요. 천지창조, 그리고 그 라파엘로가 그린 그 십자가 아래 그 못 박히신 예수님, 그걸 다 묵상을 하는데 특별히 거기에 미디어로요, 이만한 대리석을 정으로 깎아서 그 다비드상을 만드는 그런 과정들을 보여줘요. 근데 선유리가 헐, 엄마 저것 좀 봐 이러더라고요. 그 다비드 상이 막 콧대 막 그러고 특별히 그랬어요. 선율이가, 선율아 너 이거 보고 뭐가 느끼니? 그랬더니 삼촌 근육 근육 뭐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런데 르네상스 시대 그 당시에 예술 작품의 특징이 근육이에요, 여러분. 그게 사실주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인간의 근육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정교하게 표현했는데요. 삼촌 근육 근육 이러는데 보세요. 그 근육이 어때요? 다비드상 같은 거 인간이 그냥요 못으로 둔탁하게 어, 망치로 그거를 깨 부수면서 만든 작품들인 거예요. 그런데 그 그런 재능을 주신 분은 결국 누구라고 오늘 본문이 밝혀주고 있죠? 하나님이 지혜의 영을 부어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주신 그 재능 그냥 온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유달리 지혜의 영으로 채워주시는 분이 있어요. 아침에 세진 선생님이 선물을 예쁘게 포장해가지고 가는데 목사님 깜짝 놀랐어요. 와, 진짜 세진 선생님의 손이 닿는 곳에는 살아나는 게 느껴져요. 특별히 그러한 재능들을 주신 분이 있어요. 그리고 찾아보면 다 있어요. 있어요. 그리고 발견하셨으면 좋겠어요. 지혜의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게 하겠다라는 장면이 나오고 있죠. 그렇죠? 어, 나 똥손인데 구해보세요. <laughs> 똥손인데 똥손이면 하나님께서 뭔가 황금 발이라도 주셨을지 모르고 황금 시각이라도 줬을지 모르는 일이에요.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채워주시는구나. 요거 붙잡고 기도 제목 삼으세요. 아셨죠? 하나님 나에게 지혜로 채워주세요. 저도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뭔가 일할 수 있게 해주세요. 요거 그냥 번외의 내용이었습니다. 이거는요 오늘 메인 테마는 아니고요. 자, 이제 메인 테마 사 절 갑니다. 자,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흉패 밑줄 쫙, 흉패의 number one, 에봇 number two, 겉옷 number three, 반포 속옷 number four. 네 개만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흉패, 에봇, 겉옷, 반포, 속옷, 그리고 과뭐 관과 띠라. 그들이 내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피피티 준비해 주시고요. 제사장의 옷은요 크게 여덟 가지로 구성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그 여덟 가지 중에서요 오늘은요 가장 핵심이 되어지는 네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그런데 아까 일, 이, 삼, 사 했는데 흉패, 에봇, 겉옷, 반포, 속옷, 이것은요 겉으로 보여지는 것 차례 순서입니다. 제일 겉에 흉패가 있고 그 뒤에 에봇이 있고 그 뒤에 겉옷이 있고 그 뒤에 반포 속옷이 있는데요. 입는 순서로 따지면 뭐가 제일 첫 번째일까요? 반포 속옷이게 되겠죠. 여러분 앞에 보시면은 흰색으로 이렇게 속옷이라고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막, 어, 옷 안에 있는 그런 거 아니고요. 그냥 가장 베이스가 되는 옷이에요. 저 안에 또 이렇게 속바지가 하나 더 들어가긴 합니다. 그러나 반포 속옷은 저렇게 가장 긴 색에 하얀색으로 길게 보셨죠? 이거는 제사장과 대제사장 모두가 입는 옷입니다. 하얀색 세마포실로 짜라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여 주셨는데요.
하얀색이 상징하는 것은 성결, 곧 거룩입니다. 거룩. 음. 거룩을 상징하는 그 의복을 통해서 지금 상징을 보여주고 계신 것이지요. 그 다음 이제 뭐냐면요. 그 다음 페이지 겉옷을 입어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데요. 이 겉옷은요. 자, 위에 보십시오. 흰옷 위에 아까 반포 속옷 위에 청색으로 지금 레이어드를 해서 입었죠. 아까 속옷에 비해서 뭔가 길이가 짧습니다. 소매도 짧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딸랑딸랑 방울, 방울을 이렇게 달아가지고요. 제사장이 움직일 때마다 저 옷에서 소리가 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저 청색이 상징하는 것은 생명입니다. 생명, 생명, 어, 생명. 참 굉장히 뭔가 어, 뭔가 이렇게 색상이 아주 신선하죠. 그렇죠? 어, 굉장히 그렇게 해서 이제 겉옷까지 짓고, 그리고 저 겉옷부터는 대제사장이 입는 겁니다. 아까 제사장은 하얀색까지만, 하얀색까지만 입고요. 이제부터는 아론의 본격적인 복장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그 다음은 뭐냐? 에봇입니다. 그 다음 페이지 한번 넘겨주시겠습니까? 에봇. 뭐가 달라졌죠? 아까에 비해서 뭔가 앞치마 같은 게 하나 생겼죠. 그렇죠? 앞치마 같은 게 이렇게 생겨졌는데 저 앞치마는요. 어떻게 하냐면요. 육 절입니다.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대. 저거 이름은 이제 에봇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아주 정확한 형태는 나타난 바가 없어요. 대략 저런 형태일 것이다 라고 신학자들이 추정을 해가지고요. 저렇게 이제 모습은 복원을 해놨는데요. 여기 사용되는 청색, 자색, 홍색, 가늘게 꼰 베실은요. 우리가 배우진 않았지만 그 앞장에 이십칠 장, 이십육 장에 등장하는 성막과 성소를 만들 때 사용되었던 색상이자 그때 사용되었던 재료라는 것입니다. 즉 제사장의 옷의 재료가 뭐와 같다? 성막, 성전을 짓는 재료와 똑같다라는 겁니다. 즉 제사장은 걸어다니는 뭐다? 교회다. 성전이다. 이것을 그 재료와 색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 에봇은요, 뭔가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 보십시오. 한 페이지 더 넘겨주세요. 한 페이지 더 넘기다 보면은요, 저 에봇의 어깨에 하나님께서 커다란 보석 두 개를 달라고 그래요. 구 절에 보면은 그 보석의 이름은 호마노 보석입니다. 근데 그 호마노 보석을, 왕보석을 여기 어깨에 이렇게 달아. 되게 부담스럽겠지, 그치? 어, 막 돌덩이를 어깨에 묵직하게 다는데 그냥 호마노 보석을 다는 게 아니라 저기에 정교하게 이름을 새기라고 그래요. 누구의 이름을 새기느냐? 그 출애굽하여 나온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이름을 나이 순서에 맞게 여섯 명씩, 여섯 명씩 나눠서 어깨에 새기라고 그래요. 오늘날로 말하면 뭘까요? 목사님이 만약에 이 옆에 있는데 돌멩이를 있는데 여러분 이름을 내가 어깨에 다 새기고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좀 부담스러우려나? 그치? 여기다가 막 수빈이, 지승이, 지우, 제레미, 예원이, 어, 우리 저기 뭐야 은찬이 뭐 해가지고 다 소은이, 여기에다가 내가 다 이름을 다 새기고 다니는 거야. 어, 저렇게 만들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이름을 새긴 후에는 거기서 끝나지 않아. 금테로 둘러요. 귀하다.
귀하다. 그러면서 묵직하게 어깨에 저렇게 딱 부착된 게 저것까지가 에봇이었어요. 에봇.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흉패 두둥 뚱 두둥 넘겨주세요. 피피티. 자, 흉패는요 따로 주머니입니다. 주머니 모양을요 가슴에 이렇게 한 뼘 한 뼘 크기로 이렇게 사각형으로 만든 다음에요, 저게 주머니예요. 속에 주머니가 쏙 들어가거든요. 에봇에다가 부착하래요. 에봇에다가 아까 입었던 그 앞치마 모양의 에봇에다가 저것을 찰싹 부착하라고 하는데, 흉패의 특징은요 뭐냐면은요, 앞에 또 하나님이 보석을 박으라고 그래요. 저 보석 몇 개게 빨리 세봐라. 오, 맞아. 야, 제레미 잘했어. 맞아. 열두 개의 보석이 촥촥촥촥 하는데요, 역시나 저 보석도 그냥 두지 않습니다. 저게 뭐가 새겨져 있을까요? 아까 새겨졌던 누구? 어, 맞아요. 이스라엘. 이스라엘 그 지파의 열두 지파 이름이 또 새겨져 있어요. 유다, 뭐 므낫세, 에브라임 뭐 그러면서요. 저기에 그 열두 명의 이름을 새겨가지고 너무 귀한 보석에 역시나 그 이름을 새겨서 심장 위에 딱 부착하게 해요. 저게 어떤 의미일까요? 제사장의 그 심장이 뛰는 이유는 뭐다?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거죠. 어, 너는 어, 백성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자이다. 그러면서 그 이름을 심장에 새겨줬어요. 제사장의 존재 이유죠. 제사장의 삶의 이유 누구예요? 하나님 맡겨주신 영혼들이라는 거예요. 어, 멋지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서요, 아까 보니까 그 주머니 형태가 있다 그랬죠. 밑에 여러분 보십니까? 돌멩이가 보이죠? 뭐랑 무슨 돌멩이가 있어요? 흰 돌멩이, 까만 돌멩이 있는데 저게 우림과 둠밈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렇죠? 저 우림과 둠맹이, 둠밈이라는 저 뭔가 이렇게 돌덩이 모양의, 정확한 형태는 몰라요. 누군가는 뭐 사각형일 것이다, 누군가는 이제 주사위 모양일 것이다 이러는데요. 그 형태에 대해서는 성경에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우림과 둠밈을 주머니 안에 넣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렇게 뭔가 되게 묵직하겠죠. 온갖 돌덩이는 다 막 붙이고 넣고 했는데 저거를 제사장의 에봇에 착 붙이는 거예요. 가슴 부위에. 흉패가 그거예요. 탁 붙이는데 저 우림과 둠밈의 역할은 무엇이었냐면은요, 제사장이 뭔가 중요한 일을 할 때에 꼭 그 성전에 나아가서요, 저 우림과 둠밈으로 물어봤다 그래요. 뭔지 정확하게 나타나진 않아요. 그러나 신학자들이 추정하기로는요, 어, 뭔가 이렇게 어, 뭔가 제비뽑기 같은 형태? 하나님 할까요 말까요? 이걸까요 저걸까요? 그런데 저거보다 더 정교한 형태였을 거라고 합니다. 굉장히 뭔가 구체적인 답변을 들을 수 있는 그러한 형태로 만들어졌을 것이라고 추정해요. 그래서 항상 우림과 둠밈을 가지고 아주 작은 일까지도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답 주세요. 그러면 저것을 통해서 답을 얻었다고 그러죠. 사울도 그래서 물어봤고 다윗도 전쟁 때마다 제사장을 불러서 호손 에봇을 가져오라 맨날 그래요. 그래가지고 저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봤다라는 것이지요. 가장 큰 네 가지 지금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입는 그 제일 첫 번째부터 해봅시다. 처음에 뭘 입었다고요? 반포 속옷. 그 다음에는 겉옷 파란색, 그쵸? 그 위에는 뭐였어요?
에봇. 에봇에는 그리고 어깨에는 호마노 돌멩이, 호마노 보석을 달았었고요. 그리고 가장 앞에는 뭘 붙였다? 흉패, 흉패를 붙였다. 흉패 안에는 주머니 안에 뭐가 있었다? 우림과 둠밈이 있었다라는 거죠. 우림과 둠밈은 히브리어로 빛과 진리라는 뜻이기도 해요. 빛과 진리라는 뜻인데요. 그러면 하나님이 왜 이렇게 옷에 목숨 거셨나? 음, 그리고 지금은 대제사장도 없는데 이걸 우리가 왜 배워야 하는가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런데 일단 물어봅시다. 제사장이 뭐 하는 사람이죠, 여러분? 하나님과 누구를 연결시켜주는 존재예요? 우리죠. 그렇죠? 인간과 하나님을 연결시켜줘서 만나게 하고 그 뜻을 알게 하는 사람이 바로 대제사장이에요. 그렇죠? 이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 구약시대의 대제사장은 지금 존재하지 않지만 신약시대로 쫙 갔을 때에 이 역할을 해주시기 위해서 인간과 하나님과의 단절된 관계를 연결시켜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있어요. 신약시대의 대제사장은 누구였을까요? 맞출 수 있을까? 누구? 맞아요. 우와, 어떻게 알았지? 맞아요. 신약시대에는 이 대제사장이 바로 누구였다? 예수 그리스도셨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 대제사장의 그 의복의 관점에 봤을 때 예수님의 사명은 무엇이었을까요? 어깨에 예수님은 여러분의 이름을 아로새기셨어요. 즉 뭐예요? 어깨에 뭔가 얹혀졌다라는 것은요, 고대 사회에서는 책임지겠다라는 의미를 보여주고 있어요. 책임지겠다, 부양하겠다. 지금도 어때요? 우리가 어른들이 뭔가 부담스러울 때 아이고 어깨가 무겁습니다. 그렇죠, 그죠? 음. 자녀가 하나 더 태어났을 때에 아이고 이제 어깨 짐이 무겁습니다. 이게 지금 뭐예요? 모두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사고인 거예요. 예수님께서도요, 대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시면서 제사장의 의복에서 보여줬던 거 뭐? 내 어깨에는 누가 있다? 우리가 있다는 거예요. 네가 있다. 내가 있다. 즉 내가 너를 책임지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인아 걱정하지 마. 내가 너를 책임질 거야. 다영아 걱정하지 마. 내가 너를 책임질 거야. 예수님의 어깨에는요, 여러분의 이름이 아로새겨져 있어요. 뿐만 아니에요. 예수님의 심장에는 뭐가 역시 붙여져 있어요? 여러분의 이름이 붙여져 있어요. 근데 무슨 형태로? 보석의 형태로. 그 당시에 가장 귀했던 보석 위에 여러분의 이름을 아로새겨 넣으셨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스라엘 백성의 신분은 뭐였는데? 천박한 노예였다고. 이름도 없었다고. 어, 어, 불려지지도 않다고. 너 기호 일 번, 이 번, 너는 A, B, C였다고. 그런데 이름 주시고 귀한 보석에 날 새겨주셨다는 건 뭐야? 너는 내가 이렇게 소중하게 여기는 존재야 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상징적으로. 너 얼마나 귀한지 아니? 너 얼마나 가치 있는지 아니? 너 그렇게 무가치하다고 얘기하지 마. 하나님은 절대 여러분 쓸모없는 것을 만들지 않으십니다. 그렇죠? 여러분은 존귀한 자녀예요. 보석을 통해서 제사장의 옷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그 사실을 보여주는 거예요. 네가 얼마나 귀한지 아니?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지 아니? 그리고 우림과 둠밈, 주님도 아니 뭐 예수님이 하나님이셨는데 뭐 굳이 하나님 앞에 뭘 물을 필요가 있었을까요? 그럼요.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도 뭘 해주셨어요? 계속해서 뭘 하셨어요? 무릎 꿇고 기도하셨잖아요. 그쵸? 죽는 그 순간까지도, 십자가에 달리기 전까지도 음, 그 진짜 막 땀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여러분 하나님 앞에 묻고 묻고 묻고, 주여 이 잔을 내게서 떠나게 하옵소서. 하지만 하나님 뜻이 오면 제가 또 가겠습니다. 하나님 뜻 어디 있어요? 어, 끝까지 기도하셨던 분, 계속해서 하나님을 물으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중보해 주신 분이 바로 어, 우리를 위한 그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주님께서요, 부활하시고 하늘에 승천하시면서요, 우리 모두를 향해서 이제 그러한 선포를 하시죠. 얘들아, 나 이제 승천하는데 말이야, 이제는 말이다, 옛날처럼 그런 대제사장의 시대는 지났어. 그리고 난 이제 너희들에게 성령을 보내주면서 너희는 이제 뭐가 될 것이냐면은 왕 같은 제사장이 될 것이야. 삶 속에서 너희가 예배를 섬겨, 예배를 지켜, 너희가 이 땅의 영혼들을 위해 중보해, 너희들에게 이 사명을 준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 이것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음성이에요. 그렇다면 말입니다. 오늘 이 제사장의 옷에 비추어 봤을 때 대제사장 구약시대에는, 신약시대에는 예수님, 이 제사장이 오늘날에는 이제 누가 되어야 될까요? 목사님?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제사장의 얼굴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친구 한번 보세요. 제사장이에요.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여러분 옆에 있는 이 친구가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졸다가 지금 일어난 저 친구도 왕 같은 제사장 맞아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지금 음, 눈가가 촉촉하게 지금 젖어있는 저 친구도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laughs> 거예요. 여러분, 너는 제사장이야, 제사장이야. 그래서요, 어, 여러분 사십삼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이십팔 장 사십삼 절. 이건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어, 의복을 이렇게 목숨을 걸고 계신 우리 하나님의 뜻. 자, 사십삼 절 다 찾았나요? 마지막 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나, 아, 회막에 들어갈 때에나 제단이 가까이하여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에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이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하나님이 지금 의복에 목숨 걸고 계시죠. 그렇죠? 성경에 보면 옷을 입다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뭐래요? 너 그 옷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않는데요. 그 옷 입어야만 된대요. 안 입으면 너 뭐 한대요? 죽는다라는 거예요. 어? 뭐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강조를 하셔야 해요? 네, 그럼요. 이것이 나중에 우리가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에 이 옷이 무엇인지를 밝히고 있는 것이지요. 먼 훗날을 살아갈 얘들아, 너희는 말이야 바로 그리스도 예수로 옷 입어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셔요. 배웠던 거 기억나요? 우리 작년에 배웠던 거 기억나요? 일 학년들은 모르겠지만 우리가 진짜로 이 옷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않는데 그 옷은 이제 현대를 살아가는, 오늘을 살아가는 얘들아 바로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거예요. 넌 제사장이야. 이제 너는 예수로 옷을 입어야 돼. 예수의 옷을 입고 살아 라고 지금 강력하게 우리한테 선포하고 명령하고 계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제사장의 옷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다? 너 제사장이야. 너 예수로 옷 입고 살아. 이것이 메시지라는 거예요. 자, 기억하면서 외쳐볼까요? 옆에 친구에게 너 제사장이야. 너 예수로 옷 입고 살아. 시작. 여러분 기억하면서 시작. 너 제사장이야. 어? 너 예수로 옷 입고 살아. 어, 예수로 어, 지금 막, 막 주먹 불끈불끈 쥐어졌어. 어, 맞아. 너 예수로 옷 입고 살아. 예수로 옷 입고 살아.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제사장의 옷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냐? 네 가지의 교훈을 목사님은 뽑아봤어요. 첫 번째, 이 하얀색 옷 그리고 제사장, 이거 왜 말했어? 거룩하라는 거예요. 거룩하라. 음, 예수 옷 입고 어떻게 살아야 돼? 첫 번째, 거룩하라. 거룩은 목적이 아니야. 거룩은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야 돼. 거룩이 뭐야? 죄를 싫어, 싫어하는 거지. 죄에 대해서 민감한 거지. 죄 짓고 나서 마음 불편한 친구 있죠. 근데 반면에 죄를 지어도 무뎌지는 친구가 있어요. 손가락 한번 들어봅시다. 나는 좀 죄 지으면 마음이 불편함이 생겼다. 손가락 살짝. 나 죄 지으면 좀 마음 불편하다. 어 지금 어, 어 지금 막 번쩍 들었어. 승환이가 번쩍. 맞아 맞아. 어. 죄에 대해서 민감해지는 거, 그게 뭐예요? 하나님 닮아가고 있는 거예요. 거룩해지는 거예요. 어, 계속 승환이 계속 지르고 있어. 지금 괜찮아 괜찮아 이제. 어, 괜찮아 이제. 어, 거룩. 하나님하고 친해질수록 나는 죄에 대해서 민감해져요. 뒷담하기 싫어져요. 음, 오락 너무 하고 싶지도 않아져요. 그렇게 욕하고 나서 후회하죠. 욕을 안 하지는 않죠. <laughs> 그죠? 뭔가 친구들은 보니까 그게 문화더라고요. 어, 뿐만 아니에요. 내가 혹시 막 야한 동영상 보고도 어때요? 바로 이렇게 막 아, 후회가 찾아와요. 아이씨, 괜히 봤다. 어, 하나님한테 죄송하다. 아, 찜찜하다. 표정 관리 좀 해. 지금 보이잖아 지금 목사님한테. 어, 표정 관리하라고. 어, 그런 것처럼 죄 짓고 나서 어때요? 민감해지는 거 괜찮아요. 죄 지을 수는 있지만 민감해져도 빨리 무릎 꿇어요. 빨리 무릎 꿇어요. 어, 뭐 죄 진다는 괜찮다는 건 아니고 <laughs> 죄에 대해서 우리가 민감해진다라는 거 괜찮아진다라는 거야. 그치? 하나님하고 친밀해지는 거, 음, 친밀해지는 거. 거룩은 우리의 정체성이다. 두 번째, 이 제사장의 그 옷을 통해서 보여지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내 인생 뭐 해주신다? 책임지신다라는 거예요. 어깨에, 아까 예수님의 어깨에 여러분의 이름이 새겨져 있다 그랬죠. 그쵸? 음. 최현정, 유수림, 유수지, 이 이름들이 다 뭐예요? 어, 깜짝 놀라네. 이게 뭐예요? 지금 예수님의 어깨에 짊어진 여러분들 이름이 다, 다 새겨져 있어요. 다 새겨져 있어요. 뭐예요? 내가 너를 책임지겠다. 홀로 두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어떤 마음이 생겨요? 괜찮아. 하나님이 하셔. 이게 생기는 거예요. 좀 뻔뻔해지죠. 그렇죠? 어, 하나님 제가 실수했습니다. 괜찮아. 그 실수도 내가 선으로 바꿔주겠다. 이것이 정말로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예수로 옷 입는 우리의 특권이기도 하다라는 것이에요. 세 번째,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이름이 그냥 새겨진 게 아니라 가장 귀한 보석에 새겨졌다 그랬죠. 그렇죠? 이게 뜻하는 게 뭐예요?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절대 함부로 뭐 쓸모없는 이런 나쁜 말 하지 마세요. 아셨죠? 여러분 자신을 향해서 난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어요. 아직 발견되지 않았을 뿐이에요. 아까 얘기했죠? 하나님은 쓸모없는 거 절대 만들지 않으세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요, 다 하나님 여러분 향한 커다란 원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아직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지. 그 물어가지고 물어가지고 찾아내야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분 자존감 낮아질 필요 절대 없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해서 지금요 굉장한 계획을 갖고 계세요. 가치 있다, 귀하다, 빛나는 보석이야. 네가 얼마나 빛나고 가치 있고, 아까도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이거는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아름답게 할 거야. 빛나는 존재로 만들었어. 근데 왜 자꾸 아니라고 그래? 귀하다, 귀하다, 너무 귀하다. 여러분을 향한 그 하나님의 음성에 좀 귀를 기울이세요. 세상은 뭐래요? 쓸모없는 자식. 근데 거기에 나는 더 크게 반응해. 그거 하지 말라고. 하나님 뭐래? 가치 있대. 빛난대. 너는 참으로 귀하대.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우리가 진짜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 계속 시도할 수 있고 계속 끝까지 빛날 수 있어. 근데 뭐 얼마 살지도 않고 자꾸만 포기하려고 그러고 자꾸만 자기 자신을 그렇게 아프게 해. 그거 하지 말라고. 너희들은 예수님 심장에 아로새겨진 예수님의 존재 목적, 가치 있는 귀한 보물이다 라는 거고, 네 번째, 이제 뭐를 우리는 아는 거야? 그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아주 코딱지만한 것까지도 하나님께 여쭤봐라. 그렇게 써. 코딱지만한 것까지도 하나님께 여쭤봐라. 오늘 네 번째 대지야. 뭐라고? 코딱지만한 것까지도, 아주 사소한 것까지도 하나님 앞에 다 물어봐. 근데 우리는 아이 뭐 이런 것까지 물어봐야 돼. 물어봐야 돼. 물어봐야 돼. 목사님 심지어 당근 거래할 때도 하나님한테 물어봐. 하나님, 하나님, 어, 진짜요. 우리 지금 선율이 이거 지금 어, 이 책 사야 되는데 이거 당근에서 좋은 거래자 만나게 해주십시오. 음, 그것조차도 하나님이 간섭해 주시더라고요. 어, 선율이가 뭔가 악기를 사야 돼요. 뭐, 뭐 리듬 악기 세트를 사야 된대요. 막 클릭을 했는데 목사님이 광클 했는데 이게 자꾸 다운이 돼, 다운이 돼. 어, 진짜 이거 하나 사기 되게 힘드네. 다른 사이트 내가 가고 만다. 그리고 막 찾았는데 웬일이야. 다른 사이트 그거보다 칠천 원 싼 데가 있는 거야. 근데 그 칠천 원 싼 데는 클릭이 바로 한 번에 됐어. <laughs> 느끼는 게, 야, 나의 인생이 이 작은 것까지도 간섭해 주시는 하나님. <laughs> 칠천 원 아끼시라고 또 요렇게도 막 돌아가게 하시고. 어때요? 근데 그 모든 것 하나 할 때도 뭐해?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면서 가는 거야. 음, 친구 만날 때에도, 공부할 때에도, 작은 물건 살 때도, 마트 갈 때도, 너희들 뭔가 결정할 때에도, 뭔가 특별활동, 방과후 활동 이런 거 결정할 때도 하나님 기도하고 가는 거야. 가도 돼요?
응? 일단 가서 아니면은 아닌 거구나. 어, 붙게 해주시면 뜻이구나. 아, 괜찮아. 하나님이 하셔. 그러고 가면 되는 거야. 어, 그러고 가면 되는 거야. 근데 묻지 않고 가면은 꼭 뭔가 잡음이 생겨. 내 욕심으로 하는 그 일 가운데에. 자, 이제 말씀. 거룩은 정체성이다. 하나님이 내 인생 책임지신다. 어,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코딱지만한 것들라도 하나님 앞에 여쭤본다. 이러한 삶 살기를 원하면서요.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